명상을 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지금 계신 곳에서 숨을 한번 깊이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후, 숨을 한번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후. 지금 하얀 빛과 태양빛과 안개가 지금 여러분의 가슴 속으로 환한 빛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명상을 하면서 호흡을 할 때 이 호흡은 여러분의 생명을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그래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후, 의식적으로 내쉴 때마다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명상은 요가와 더불어서 몸의 뇌, 특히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을 과학자들은 밝히고 있는데요. 뇌가 직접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장에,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시키는 장의 유익균을 명상이 증진시킨다는 거, 많이 생기게 한다는, 유해균이 아니라 유익균이 많이 생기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명상을 할 때는, 요가를 할 때는 우리의 뇌가 더 좋은 상태, 최상의 장의 건강의 상태를 만들어줌으로써 몸에 있는 세포가 감사를 우리 자신한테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스스로 뇌를 조종할 수 있다고 어, 믿고 있고, 그러므로, 그럼으로 인해서 어, 스스로 자신의 삶을 통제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요가와 명상이 좋다는 걸 알고 있는데 실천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실천하는 분들은 더더욱 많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어, 명상과 요가를 매일 아침마다 일 분이라도 아니면 삼 분이라도 해주면 장 건강이 좋아져서 모두 스트레스를 해소된다고 하니 여러분들 어, 명상을 절대 스킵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 장에 염증성 어, 사이토카인이 증가해서 그 우울증 환자들한테 보이는 어, 미생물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자, 이 미생물은 유해균이 증가하게 하고 유익균은 감소시키는 것이니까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그냥 내비두시지 마시고 바로바로 명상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신, 심하게 어, 긴장이 되거나 유익균이 필요한 음식이 부족하면 우리 몸에 좋은 균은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 그곳에 더 나쁜 균이 어, 들어오니 여러분은 명상을 통해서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어주고 특히 푸른 채소 이런 걸 많이 드시고 어, 몸에 좋은 운동을 하시고 기분 좋은 생각을 하시고 어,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건강하게 되실 것입니다. 명상이 굉장히 중요한 건 아시는데 그걸 어떻게 실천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매일 이렇게 간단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 일 분만 하셔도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오늘, 오늘은 명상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숨을 한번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아침부터 계속 계속 좋은 정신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